리원이에요.
리원아, 밥 먹어라.
아빠, 야채밖에 없잖아요. 이게 뭐야? 야채는 no no.
어디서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아, 저기다! 오, 고기가 정말 많은걸? 온통 고기들이야. 냠냠냠냠, 냠냠냠냠. 고기가 정말 많은걸.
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응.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빠.
리원아, 왜?
아빠 안 나와요.
응? 뭐가 안 나와?
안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안 나와?
그거.
아, 그거? 짜잔! 리원! 짜잔!
우와. 맛있다.
오! 신호가 왔다! 성공이야! 아빠!
어, 리원아.
드디어 해냈어요!
오, 우리 딸.
야채는 최고!
최고야. 최고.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